볼게요. 마이너스 오분의 십일보다 마이너스 육만큼 작은 수. 그죠? 아까 우리 십육 번에 했었던 거랑 좀 비슷하네. 마이너스 오분의 십일보다 마이너스 육만큼 작은 수니까 빼줘야 되겠죠? 얘네 계산하시면 몇이 나와요? 그렇죠. 오분의 십구가 나오지. 자, 삼분의 칠만큼 큰 수를 B라고 한다. 사보다 사분, 삼분의 칠만큼 큰 수. 큰 수면 더하면 되잖아.
이렇게 짙은 숨이
그죠? 그럼 통분하시면 B의 값이 몇 나와요? 그렇죠. 삼분의 십구가 나오죠. 그래서 A가 오분의 십구, B는 삼분의 십구. 근데 X의 범위가 어떻대요? 이렇대요. 그러면 오분의 십구보다 크고 삼분의 십구보다 작대. 이걸 만족하는 모든 정수 X의 합은, 그럼 X를 구해보시면 오분의 십구는 그죠? 삼과 오분의 사가 되죠. 삼분의 십구는 육과 삼분의 일이 돼. 그럼 삼과 오분의 사보다 큰 수, 그러니까 사, 오, 육과 삼분의 일보다 작은 수니까 사, 오, 육. 그래서 사, 오, 육이 되죠. 그죠? 수직선 위에 나타내 보면 되잖아. 삼, 사, 오, 육, 칠이 있을 때 삼과 오분의 사는 여기 있을 거고 육과 삼분의 일은 이 여기 있잖아요. 그죠? 요 사이에 있는 수니까 사, 오, 육. 이 세 수를 모두 더하면 그렇죠. 십오가 되죠. 십오. 그래서 답은 사 번.